네, 간밤 환율, 채권 그리고 상품 움직임까지 수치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간밤 미국에서는 이렇다 할 경제 지표는 발표가 되지 않았는데요. 먼저 환율 시장 움직임 살펴보겠습니다. 28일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일보다 1.8원 내린 1,021.4원을 기록했습니다. 이 외환 당국의 개입 경계감에도 불구하고 1,022원대를 내준 모습이었는데요. 이 월말 수출업계 네고 물량이 계속 쏟아져 나오는 것과 또 이날 아시아 통화가 대체로 강세를 나타낸 것이 환율의 하락 압력으로 작용했습니다. 네, 다음은 엔달러 환율 함께 보시겠습니다. 뉴욕 외환시장에서 엔달러 환율은 전일보다 0.07엔 내린 101.86엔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날 마땅한 재료가 부재한 가운데 엔달러 환율은 보합권에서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네, 다음은 달러 유로 환율 함께 보시겠습니다. 뉴욕 외환시장에서 달러 유로 환율은 전일보다 0.0039달러 내린 1.3595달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유로화 가치가 가파른 하락세에 이어가고 있는 것 보실 수 있는데요. 이날 발표된 독일의 고용지표가 예상보다 부진하면서 유로화의 하락 압력으로 작용했습니다. 또한 유럽 중앙은행이 추가 부양책을 펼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는 것도 이 유로화 하락 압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네, 주요 6개국 통화 대비 달러 가치 나타내주는 달러 인덱스는 전일보다 0.25% 오른 80.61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네, 다음은 채권 시장으로 넘어가 볼 텐데요. 이날 채권 시장에서 국채 가격이 상승하면서 국채 수익률이 다소 가파른 하락세를 나타냈습니다. 뉴욕 채권 시장에서 10년물 국채 수익률 가격은 전일보다 0.08% 내린 2.43%를 기록했습니다. 네, 이어서 반도체 관련 지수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의 주요 16개 반도체 종목으로 구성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전일보다 0.19% 오른 598.19를 기록했습니다. 디램 DDR3 2GB 가격은 전일과 동일한 2.214달러를, 이 태양광 산업의 원료인 폴리실리콘 가격은 0.09% 내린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네, 이어서 상품 가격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먼저 에너지 가격인데요. 이날 유가는 눈에 띄는 하락세를 기록했습니다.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WTI 가격은 전일보다 1.3% 내린 배럴당 102.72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날 우리 시간으로 오전 5시 30분에 지난주 미국의 원유 재고가 발표가 됐습니다. 이 원유 재고가 급증할 것이라는 전망이 유가의 부담으로 작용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여기에 이 우크라이나 지정학적 리스크가 완화되고 있는 것도 유가에는 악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천연가스 가격입니다. 전일보다 2.22% 오른 4.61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네, 이어서 주요 귀금속 가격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금값을 보실 텐데요. 금값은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전일보다 0.5% 내린 온스당 1259.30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 전날에 가파른 하락세를 나타냈던 금값이 이날에도 하락한 모습이었는데요. 전문가들은 이 우크라이나발 지정학적 리스크가 완화되면서 금값을 끌어올릴 만한 요인이 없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 몇몇 전문가들은 이 금값이 1180달러에서 1200달러까지 하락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네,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은값은 전일보다 0.05% 내린 19.06달러를 기록했습니다. 구리 가격 0.31% 내린 3.17달러를 기록했고요. 이 팔라듐 가격은 전일보다 1.1% 오른 839.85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날 팔라듐 가격이 눈에 띄는 상승세를 나타냈는데요. 이 세계 두 번째 팔라듐 생산국가인 남아프리카 공화국 팔라듐 광산에서는 그동안 노조가 파업을 이어오면서 채굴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날 이 회사와 노조 사이의 갈등, 이 타협에 실패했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이 공급 부족에 대한 우려로 팔라듐 가격이 상승한 모습입니다. 네, 증시 변동성 나타내주는 빅스 지수는 1.91% 오른 11.731. 이 해운업 경기지수죠. BDI 지수는 19포인트 내린 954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주요 곡물 가격 살펴보겠습니다. 이날 주요 곡물 가격은 혼조세 나타낸 모습이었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에서 옥수수 가격은 0.58% 상승했고요. 소매 가격은 0.35% 하락, 대두 가격은 0.60% 상승했습니다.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원단 가격은 0.53% 오른 17.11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지금까지 데이터센터였습니다.